어제 처음으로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 어르신에게 인상된 기초연금이 지급됐습니다. 또 육 세 미만 모든 아동에게 아동수당이 전달됐습니다. 문기혁 기자입니다.
홀몸 어르신인 여든아홉 박숙희 할머니. 소득이라곤 노인 일자리로 받는 한 달 이십만 원이 전부입니다. 그마저도 언제까지 일을 할 수 있을지 걱정인 할머니에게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기초연금은 큰 힘입니다. 특히 어제부터 기초연금이 삼십만 원으로 오만 원 더 올라 생활비와 병원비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게 됐습니다.
아이고 많이 도움이 되지요. 오만 원을 주시면. 생활에도 보태고 어, 또 늙어다 보니까 암만해도 어, 육신이 다치기나 이렇게 하면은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달부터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 어르신의 기초연금이 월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인상됐습니다. 기초연금 지급일인 어제 백삼십사만 오천 명에게 삼십만 원이 전달됐습니다. 기초연금은 내년에는 소득 하위 사십 퍼센트, 내후년에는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까지 삼십만 원으로 오릅니다. 이와 함께 어제부터 모든 아동에게 월 십만 원의 아동수당이 지급됐습니다. 지난달까진 하위 구십 퍼센트까지만 아동수당이 주어졌습니다. 약 이백삼십만 명이 아동수당을 받은 가운데 이 중 이십오만 명은 소득 재산 제약 없이 십만 원을 받게 됐습니다.
올 사월 이십오일부터는 전체 아동에게 다 주기로 이렇게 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 아동수당의 필요성 또 아동 연령의 확대 필요성 이런 것은 아마 사회적으로 충분히 논의가 되면서 점차 확대가 되지 않을까.
아동수당은 오는 구월부터는 만 칠 세 미만의 모든 아동으로 확대됩니다. 케이티비 문기혁입니다.